서구와 중구 경계에 반반씩 놓인 자갈치 공영주차장을 둘러싸고 두 구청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철거 후 공원을 만들자는 서구의 요구에 중구는 일방적으로 운영 계약을 연장했기 때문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서구 대신공원 입구에 있는 충무공 이순신 영묘비입니다. 부산포해전 전공을 기리기 위한 것으로 충무동 교차로에 있던 것이 도로가 확장되면서 이곳으로 옮겨왔습니다. 서구는 영묘비를 충무동으로 다시 옮겨 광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해당 부지는 자갈치 공영주차장. 주차장은 서구와 중구 경계에 절반씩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십 년이 넘은 철골 주차장을 철거해 광장 조성을 원하는 서구와 달리 중구는 주차장 운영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서구는 중구와의 공동 개발을 건의했고 대체 부지도 물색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서구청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중구청은 최근 주차장 위탁 계약을 일 년 더 연장했습니다. 중구는 원도심 발전을 위해 서구와 협의할 뜻을 내비치기도 했지만 백사십구 면의 주차장을 당장 없앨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일방적 계약 연장에 서구는 불만을 드러냅니다.
그 앞전에 어떤 계약서는 하나도 저희들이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계약 의문이 갈 수밖에 없, 없어요, 지금. 서로 지자체 간에 참 조용히 끝나면 좋지만은 끝나지 않으면은 법적 검토까지도 저희들이 검토하겠다.
공한수 서구청장은 지난달 새로 취임한 최진봉 중구청장과 이달 중으로 만나 이 문제를 조율할 예정입니다. 수년째 이어진 두 구청의 갈등은 이번 계약 연장으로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부산뉴스 장동원입니다.